충격, 임영웅 2집 콘서트 상암월드컵 경기장 8만 명 이상 수용 대박 예고. 국정감사서 문체부 21억 예산 투자 발표에 팬들 경악. 한국 트로트의 별, 임영웅이 그저 음악 팬들만의 스타를 넘어 전 국민의 주목을 끌고 있다. 이번 2집 앨범 투어의 하이라이트 무대는 서울 상암월드컵 경기장이다. 공연장 규모와 관객 수, 정부의 지원 제한까지 맞물리며 이 콘서트는 단순한 음악 이벤트를 넘어 문화정책의 시험대가 되고 있다. 초대형 콘서트의 야망, 8만 명 수용 가능성. 현재까지 공식 발표된 바는 제한적이지만 공연 전후로 흘러나오는 정보들은 상상을 뛰어넘는다. 일부 영상 제목에는 이미 상암 8만 대폭발 이라는 표현이 등장하며 공연 가능 인원을 8만 명 이상으로 기대하는 분위기가 감지된다. 월드컵 경기장은 대중적으로는 축구 경기장으로 알려져 왔지만 K-팝과 트로트 공연 수요가 급증하자 공연장 활용 가능성도 새롭게 주목받고 있다. 특히 관중석과 무대 배치, 음향 조명, 출입 통제 등 복합 요소가 녹아야만 한다. 문체부 또한 국정감사에서 상암 월드컵 경기장을 공연장으로 적극 활용하겠다는 계획을 공개했다. 정부 차원에서 잔디 보호 매트 도입, 설비 개선, 매트 임대 등 인프라 투자 방안을 검토 중이며 내년 예산으로 21억 원 증액을 추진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다. 국정감사장의 공기가 달라졌다. 2025년 10월 14일 문화체육관광위원회는 통상적인 질의응답을 넘어 대형 공연 인프라라는 구조적 의제를 전면에 올려놓았다. 장관이 서울월드컵 경기장에 잔디 보호 매트를 도입해 공연 가능성을 시험하겠다 고 밝히며 21억 원 규모의 예산 증액을 예고한 순간 이 사안은 특정 가수의 콘서트를 넘어 한국 대중문화 정책의 방향을 가늠하는 리트머스가 되었다. 예산안 한 줄의 변화가 상징하는 것은 가능성의 테스트베드이자 축구장의 일회성 전용을 넘어 대형 문화 플랫폼으로의 다목적 전환이라는 담대한 신호다. 무대 뒤를 들여다보면 이 제언에는 세 가지 층위가 겹친다. 첫째, 인프라의 문제다. 그동안 한국은 5만 물결표 8만 명급 초대형 공연을 안정적으로 수용할 상설 공연장이 부족했다. 보호매트와 가변형 무대 시스템, 출입 동선 음향 비상대응 체계가 결합되어야만 경기장 오른쪽 화살표 공연장 전환이 가능해진다. 둘째, 거버넌스의 문제다. 공공, 지자체 공단, 과 민간, 기획사 프로덕션 투어팀, 이 책임과 리스크를 어떻게 분담할 것인가. 공연 후 원상복구 보험 민원 대응까지 아우르는 계약 구조가 요구된다. 셋째, 공공성의 문제다. 국민 세금으로 조성된 시설과 예산이 사적 흥행에만 기여하지 않도록 지역 상권 파급 효과, 관광 수요 창출, 시민 접근권 보장 등의 공익 지표를 설계해야 한다.
정치적 상징성도 작지 않다. 국정감사장에서의 발언은 대형 콘서트는 민간 흥행이라는 통념을 넘어 공연 산업을 국가의 문화 인프라로 인정하려는 제도적 프레이밍을 제공한다. 이는 결과적으로 문화는 비용이 아닌 투자라는 메시지를 대중과 시장에 보낸다. 다만 투자라는 단어가 설득력을 가지려면 성과 정의가 명확해야 한다. 단순 관객 수나 예매액을 넘어 고용 유발, 스태프 경호, 음향 조명 운송, 지역경제, 숙박교통 F&B, 도시 브랜드, 해외 미디어 노출, 관광 재방문율 같은 다차원 KPI가 필요하다. 팬덤의 반응이 엇갈리는 이유도 여기에 있다. 한편에서는 공연문화 체급을 한 단계 올릴 절호의 기회라며 환호하지만 다른 한편에서는 세금이 특정 스타의 무대를 위해 쓰이는 것 아니냐는 우려를 제기한다. 정책의 설득력은 형평성과 투명성에서 나온다. 임시 매트 도입이 특정 아티스트의 단발성 이벤트에만 쓰이는 것이 아니라 향후 다수 K-팝, 트로트, 페스티벌에 공평하게 개방되는 공용장비 운영 매뉴얼로 남는다는 점이 제도적으로 보장되어야 한다. 예컨대 매트 임대료의 표준가격, 사용 신청 절차, 잔디 복구 기준, 소음교통 민원 대응 프로토콜을 사전에 공개하는 방식이다. 실무로 내려오면 과제가 더 구체적이다. 첫째, 운영 시뮬레이션, 최대 수용 인원 산정은 좌석 스탠딩, 시야 차단, 피난거리, 장애인 접근성을 모두 반영해야 한다. 둘째, 안전 설계, 관객 동선 단선화, 병목 제거, 비상구 가시성, 의료 대응, 현장 의무실 AED 구급차 대기까지 체계화해야 한다. 셋째, 사후 복구, 잔디 손상 최소화 기준, 하중 압력 분산, 공연 후 복구 SLA, 서비스 수준 합의와 비용 분담 규정을 명시해야 한다. 넷째, 주변 생태계 연계, 지하철 증편, 버스 회차, 택시 수급, 상암 DMC 상가 호텔 주차장과의 연동이 필수다. 이 모든 것은 21억이라는 숫자보다 제도 설계의 정교함이 성패를 가른다는 사실을 일깨운다. 임영웅이라는 케이스는 강력한 파급력을 가진다. 초대형 동시 수용이 가능한 스타의 투어는 정책 실험의 최적 플랫폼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누가 가 아니라 어떻게다. 이번 투자가 특정 스타의 신화를 위해 소모되지 않으려면 결과물은 공유 가능한 표준으로 남아야 한다. 표준 운영 매뉴얼, SOP, 매트 유지보수 지침, 안전 체크리스트, 소음관리 허용치 측정법, 교통분산 계획 등 레거시 문서화가 이뤄질 때 비로소 공공투자의 정당성이 선다. 정치산업 팬덤의 이해가 교차하는 지점에서 가장 필요한 덕목은 과장도, 과소도 아닌 정밀함이다. 상암 무대가 실제로 한국 공연산업의 체급을 끌어올리는 분수령이 되려면 야심은 과감하되 실행은 치밀해야 한다. 국정감사장의 한 문장이 만든 파장은 컸다. 이제 필요한 것은 두 번째 문장, 곧 구체적 실행계획과 성과 공개다. 그것이야말로 기대와 우려가 공존하는 팬들과 시민에게 보낼 수 있는 가장 설득력 있는 답변일 것이다.
팬들의 혼재된 반응, 기대와 우려. 팬들의 반응은 거대한 진자처럼 기대와 우려 사이를 왕복한다. 먼저 기대의 축에서 가장 강하게 진동하는 감정은 규모가 만들어낼 전례 없는 체험에 대한 갈망이다. 한 무대에서 8만 명이 동시에 호흡을 맞춘다는 상상은 단순한 콘서트의 차원을 넘어 집단 서사를 약속한다. 팬들은 상암의 밤이 또 하나의 역사적 좌표가 될 것이라며 대합창 웨이브 라이트 스틱 파도처럼 초대형 공연만이 연출할 수 있는 장관을 떠올린다. 해외 투어급 무대 미술과 파이로, 360도 동선 설계, 드론 크레인 카메라가 포착하는 대규모 관객의 함성의 지형까지 모든 요소가 임영웅의 정면 보컬과 맞물릴 때 한국 대중음악 공연이 체급 자체가 한 단계 도약할 것이라는 믿음이 형성된다. 이 믿음은 곧 실천으로 이어진다. 예매 대기방에서의 체류, 팬클럽 간 정보 공유, 원정 관람 계획 수립, 단체 응원 콘텐츠 제작 등 팬덤의 자발적 조직화가 가속된다. 동시에 극심한 수요는 좌석의 희소성을 부각시키며 프리미엄 구역을 둘러싼 전략, 연결대기 다기기 분산 결제 수단 이중화를 발전시키는 촉매가 된다. 그러나 기대가 높아질수록 우려도 치솟는다. 첫째, 안전이다. 대규모 인파가 몰리는 순간 가장 취약해지는 것은 동선의 병목과 예기치 못한 체류 지점이다. 콩코스의 폭, 화장실 F&B 대기열, 택배 응원물 픽업 지점을 기준으로 급격한 인원 집중이 발생하면 공연이 몰입도는 물론 안전지수도 함께 흔들린다. 팬들은 시야가림 스탠딩 압박 퇴장 동선을 거론하며 구체적인 피난 시뮬레이션과 스태프 밀도, 구역별 안전요원 배치를 요구한다. 둘째, 공공재 논쟁이다. 정부 예산이 투입되는 순간 공연은 시장 논리를 넘어 정책의 시험대가 된다. 팬덤 내부에서도 투명하게 공개될 사용 기준 임대료 복구 룰이 없다면 특혜라는 프레임을 피하기 어렵다는 자정 목소리가 나온다. 셋째, 환경시설 관리다. 잔디 보호 매트가 도입되더라도 하중습도 우천시 배수 문제에 따라 복구 기간이 길어질 수 있다. 다음 스포츠 일정과의 충돌, 잔디 컨디션 하락은 어떻게 상쇄할 것인가? 라는 질문은 문화와 스포츠가 같은 공간을 공유할 때 필연적으로 맞닥뜨리는 이해 조정의 문제를 겨냥한다. 넷째, 비용과 접근성이다. 초대형 공연은 인력 장비 보험 교통 분산 대책까지 비용의 층위가 두텁다. 티켓 가격의 상향 압력과 함께 암표, resale, 시장의 비정상 프리미엄이 발생할 개연성이 크다. 팬들은 실명제 강도, 동행인 제도, 공식 resale 창고 도입, 동시다발 단속 같은 반, 반, 암표 체계를 요구한다. 교통 측면에서도 혼잡 완화형 퇴장, 섹터별 시간차 퇴장역 단위 분산 유도, 막차 연장 협의, 임시 셔틀, 이 모든 디테일이 담보되지 않으면 콘서트는 성공, 귀가는 참사라는 역설을 되풀이할 수 있다. 다섯째, 형평성이다. 상암의 공공 인프라가 특정 장르 아티스트에게만 최적화된다면 공공성의 명분은 흔들린다 는 지적이 팬덤 바깥에서 제기된다. 이에 대해 팬들은 오히려 표준화를 촉구한다. 이번에 만든 매뉴얼과 장비 운영 체계를 누구에게나 개방해 K-팝 밴드 페스티벌이 돌아가며 활용하자. 이 제안은 특혜 논란을 공유 인프라 논리로 전환시키는 길이기도 하다. 임영웅과 문화 인프라의 교차점. 이 무대는 단지 한 가수의 대형 콘서트 이상의 의미를 품고 있다. 한국 공연계가 직면한 인프라 부족 문제의 극복 가능성, 정부와 민간의 협업 모델, 그리고 대중문화의 공공성 강화 등이 얽혀있다. 만약 상암 무대가 실제로 8만 명 이상의 관객을 수용하고 무사히 성료된다면 그 자체로 문화 장르 확장과 정책 변화의 상징적인 계기가 될 것이다. 반면 실패나 마찰이 발생하면 너무 과욕이다 는 비판도 뒤따를 수 있다. 앞으로의 관전 포인트. 공연 구성과 무대 설계, 대규모 관객을 수용하면서도 공연이 완성도를 유지할 수 있을까? 안전 및 운영 관리, 체계적 입장 통제, 비상 대응, 관객 동선 등이 중요한 시험대가 될 것이다. 정부와 민간의 역할 관계, 예산 집행, 공연장 관리, 법령 규제 등에서 균형이 필요하다. 공연이 문화적 상징성, 단순히 흥행을 넘어 한국 대중음악과 트로트의 위상을 재정립하는 계기가 될 수 있다. 임영웅의 2집 콘서트는 단지 스타의 무대가 아니라 한 시대의 문화 흐름과 정책 전환의 가능성을 담고 있다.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펼쳐질 이 거대 콘서트가 과연 기대 이상일지 혹은 예견치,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는가? 이 무대가 실제로 8만 명을 수용하는 전설이 될 것인지 아니면 현실의 제약 앞에 한계가 드러날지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달라.